그리고 또 지금 광주도시공사 선수들이 지금 무패행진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열렸어요.
그렇습니다.
상대적으로 광주도시공사 선수들의 공격이 신장이 좀 작거든요.
그렇죠.
열렸는데 득점으로 이어갑니다.
광주도시공사의 직전 공격은 불발이었고요. 알리나 중앙입니다. 먼 거리 옮겼습니다.
들어가네요.
왼쪽에는 강경민, 김지현 그대로 던집니다.
들어가네요.
다시 왼쪽 넘어왔습니다. 김지현인데요. 중앙 돌려줍니다. 그대로 슈팅!
들어갑니다.
저도 이번 시즌 오늘 경기 전까지 40.79%의 방어율을 보여줬고요.
아, 공사 볼로 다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뒤로 돌려줍니다.
이게 또
잡아놨고요. 롭슛! 버티고 있습니다. 줄듯 말듯 왼쪽 넘겨줍니다.
손수비 걸렸는데요.
예, 윙입니다. 조아랑 기회가 왔습니다. 박민서가 넘겨줍니다. 자, 우중간 어려운 자세인데요.
들어갔어요. 한 찬스를 또 막아주고요. 오버스텝이죠.
아하, 하지만 아쉬운 턴오버가 발생합니다.
길게 봤는데요.
자, 약간은 불안정한 자세 이번엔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이번엔.
왼쪽을 선택, 흔들어 봅니다. 그리고 우중간 윙으로 연결했습니다.
아, 이번엔 들어갔어요.
직선으로 지은의 알리나 나가 있습니다.
들어갔어요. 광주도시공사에는 송혜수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예, 왼쪽이에요.
연결 잘해줬고요. 들어갑니다.
받아줍니다. 중앙에서 공간을 좀 열어보는데요. 자, 받아놓고 슈팅 성공.
들어갔어요. 강은혜. 아, 열렸는데요.
뚫고 들어갑니다만 몸으로 막아냅니다.
선방해줍니다.
박준!
골대 들어가네요.
직전처럼 empty 골 상황에서 자, 좀 어려울 수 있었지만 예, 골대는 채워졌습니다.
다시 그렇습니다. 다시 가비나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슈팅 다시 내려왔습니다.
들어갔어요. 신진미
송혜수, 강경민 재빠른 돌파 오른쪽이 열렸습니다.
들어가네요.
알리나 퇴장 당했지만 다시 들어왔고요.
연결됐어요.
송혜수 왼쪽이 아니었습니다. 오른쪽으로 향합니다. 중앙 강경민 그대로 때립니다.
들어가네요. 좀 길게 때려줘야 될 것 같고요.
어느새 앞쪽까지 빠르게 넘어왔어요. 윙에서 룹슛 득점! 놓은 채 이제 후반으로 이어져야 하는 부산시설공단인데요.
잘 뛰어줬고요.
달렸습니다. 김진인데요.
들어갑니다.
김진이
경고가 주어졌고요.
뚫고 들어가는데요.
열렸어요.
돌파!
들어갑니다.
경기 계속 앞서가는 모습입니다. 김진이 전방이동 김진이 김진이 김지현 강경민 강경민 그렇습니다.
열렸고요. 들어갑니다. 때려야 돼요. 선방했는데요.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좋은 리바운드 그리고 마무리!
이걸 또 송혜수.
정말 눈 뗄 틈이 없었던 두 팀 간의 전반전 경기였습니다. 총 28골이 나왔고요. 18대 10 광주도시공사가 부산시설공단을 8점 차로 앞서갔던 전반전 경기였습니다. 강경민 슈팅 페이크 모션 그리고 뒤로 다시 강경민.
패시브 사인 올라왔고요. 들어갑니다.
지은혜. 자, 알리나 선수가 내준 패스 왼쪽까지 멀리 날아왔습니다.
오, 들어갔어요.
낮게 슈팅.
것이 지금 광주도시공사 선수들이 지금 1대1 개인 기량으로 계속해서 뚫고 있거든요. 아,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또 한 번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강경민의 득점.
실책이고요.
자, 그리고 공격이 또 한 번 끊어지게 됐습니다. 역습인데요. 슈팅! 막아냈습니다. 빠르게 연결 뚫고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끌어올려야겠죠. 부산시설공단 이번 공격 지켜봅니다. 중앙 순간적인 움직임 좋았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막혀 있습니다. 송희수 잡혔지만 슈팅!
오, 들어갔어요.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 해주고 있네요. 아, 잘 열렸고요.
그렇습니다. 자, 위치 확인했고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퇴장. 그리고 이어집니다. 부산시설공단의 공격 윙에서의 득점.
들어갑니다.
중앙 그대로 갑니다.
아, 골대 맞았어요.
골대!
리바운드 잘 잡았고요. 골대에 들어갑니다.
엠티골 득점! 송혜수, 강경민, 강경민!
아, 들어갔어요. 걸렸고요.
예, 블락이 걸렸습니다.
다시 또 나갑니다.
부산시설공단의 역습 기회입니다. 자리 잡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강경민 멈칫 뒤로 돌려줍니다. 다시 강경민. 강경민 각도가 없는데요.
오, 들어갔어요.
이걸 집어넣습니다. 중앙에 알리나.
알리나가 다시 투입이 됐어요.
예.
오, 좋아요.
슈팅 성공.
신진미 먼저 인정이 됐고요.
예. 중앙입니다. 정현이 왼손 수비를 제껴냈습니다.
오, 들어갔어요. 선방이에요.
슈팅 가비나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또 가고 있는 부산시설관리공단인데요.
예, 김다영 빠르게 올라갑니다.
열렸어요. 들어갑니다.
부산시설공단인데요. 중앙입니다.
잘 연결했고요.
자, 좋은 공간에서의
들어갑니다.
들어왔군요. 자, 부산시설공단 정가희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들어갑니다.
근데요, 쉽지 않아요.
아, 선방해줬어요.
여기서 막아냅니다. 가비나.
갑니다.
자, 그리고 신진미인데요. 신진미 넘겨줬어요. 슈팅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정말. 좋습니다. 몸싸움이 더욱더 치열해지고 있어요.
예, 뚫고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길게 줬는데 또 끊어냅니다.
아, 마음이 급했어요. 그리고 김금순 롭슛 득점.
김금순
이제는 30초가 남았고 점수는 5점 차입니다. 자, 알리나 일단 한 골 집어넣습니다.
들어갔어요.
경기 종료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29대 25. 광주도시공사가 부산시설공단에게 지난 1라운드에 이어서 이번 2라운드도 승리에 우뚝 올라섰습니다.